과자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 막내야, 갔다 와. 출동 독수리오형제 막내의 심부름 슝아밍. 안녕하세요, 슝밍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추억의 바른손 플래시 막내의 심부름입니다. 독수리 오형제가 배가 고파서 과자를 먹기로 했는데, 까까를 먹기로 했는데 지들이 나가 귀찮으니까 병아리 탈을 쓴 막내한테 심부름을 시키는 거죠. 게임 설명. 주사위를 마우스로 눌러 주사위를 튕깁니다. 주사위에 나온 숫자만큼 앞으로 나갑니다. 함정칸에서 멈추면 벌칙 게임을 해야 합니다. 이기면 앞으로, 지면 뒤로. 주사위의 숫자가 마지막 30칸에 딱 맞아야 게임 성공. 30을 넘으면 넘은 숫자만큼 뒤로. 주의, 26번째 칸에 주의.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라고 하네요. 스타트 해볼까요? 네, 이것도 기억이 나네요. 여기 26번째 칸에 가면 게임 그대로 끝나버린다는 점. 저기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자, 5칸. 6보다 크다 작다 나왔네요. 작다 가자. 네가 졌어. 뒤로 4칸. 다시 원래대로 돌았잖아. 다시 여기네요. 아니네. 4칸 갔구나. 아까. 아닌데? 뭐지? 아, 4칸 갔었군요. 자, 이번엔 5칸. 자, 가위바위보 합니다. 여기 주먹 그림이 그려져 있지만, 주먹인지 뭔지는 아무도 몰라요. 난 가위를 내겠어. 아, 네가 졌어. 주먹이었네. 대예상 실패. 한 칸. 아, 한 칸 빡치고. 자, 어차피 세게 던져도 높은 숫자가 나온다는 게 확률이 그냥 그게 그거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던지겠습니다. 괜히 띠용띠용 띠용 하는 시간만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네. 보자기. 아, 또 졌네. 봐봐요. 주먹 그림이 있지만 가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주먹. 비겼어. 그냥 가. 네, 비기면 그냥 통과해요. 자, 이제 26번 칸에 가면은 그대로 게임이 끝나버린데, 자, 이번에는 좀 세게 던져볼까? 설마 두 칸 나오겠어? 라고 하면 두 칸 나오던데. 한 칸. 자, 설마 한 칸이 나오겠어. 한 칸만 아니면 게임 그대로 진행할 수 있죠. 라고 하는데 한 칸 나와버리고 안 나왔다. 자, 보자기. 네가 졌어. 뒤로 4칸.
이기려면 5칸 나와야 되죠. 6칸 나와버리네요. 가위, 네가 이겼어. 앞으로 한 칸. 네, 성공! 야, 간식이다, 야호! 네, 녹여 맞는 배, 맛동산 에이스, 에이스가 아니라 ACB네요. 브라보가 아니라 우라보 막 이런 거. 네, 저 26번째 칸 가보고 싶은데 제 맘대로 안 되겠죠? 어렸을 땐 저기 26번째 칸 가서 되게 분노했던 것 같은데. 네, 살짝살짝 던져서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끄다. 아, 9보다 클 리가 없지, 바보다. 머리가 멍청하면 몸이 고생한다. 4칸! 그렇지, 4칸 나왔다. 자, 26번째 칸 갑니다. 게임 끝. 배고파잉. 아사 직전이야. 형들 미안해. 네, 그래도 한 방에 클리어하고 한 방에 <laughs> 실패도 떴네요. 네. 바른손에 막내의 심부름 배고프면 니네가 가서 사먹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